자, 진단을 좀 해볼게요.
네.
원슈타인 씨는 헬퍼 증후군이에요.
네. 헬퍼요?
네.
헬퍼 증후군이 뭐지?
헬퍼 증후군이 그 본인보다 이제 남을 더 생각하시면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.
네. 아. 아.
오늘 진료부터가 이제 본인의 의지보다 회사 좋으라고 나온 것 같은데 <laughs> 맞죠?
음. 네. <laughs>
네. <laughs> 네.
정신 차리니까 스케줄에 써있긴 했습니다.
네. 아, 거참 얼마나 이렇게 돌려먹는 건지.
<laughs>
조금 덜 착하게 살아도 됩니다.
네.
이미 착하게 사셨고 겉모습도 착하시고 네.
네. 네. 아, 네. <laughs>
이미지를 조금 뭐 흐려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
어, 네. 네.
뭐 사람 사는 거 다 그냥. 이 기회에 그 쌓인 불만들이 있으면 한번 속 시원하게 쏟아보십시오.
네. 아, 근데 제가 말하기는 좀 그래서 뭔가 좀 다른 힘을 빌려서.
자, 그럼 용기를 드릴게요.
네.
저에게 이 어떤 심리적인, 장, 심리적인 장치가 있거든요.
뭐지? 어? 오.
요거를 착용하시면 용기가 솟아오르거든요.
오, 그럴 것 같아요. 원래 가면 뒤에 숨으면은 막 막말하고 그러잖아요.
네. 뭐 모두가 그런 건 아니죠. 아, 쓰기가 좀 그러신가요?
아, 그 쓰면은 제가 쓴 거니까 저니까 이건 다른 자로.
네. 아, 다른 자라고.
네, 제가 하는 말은 아니고요.
네.
그냥 저의 주변 분들, 회사에서 같이 일하는 모두의 그거를 조금 대변하는 어떤 존재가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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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네, 내일이면 크리스마스고요.
네.
네, 크리... 아이고 이걸로 해야지. 내일이면 <laughs> 내일이면 크리스마스고요.
네.
모두 이번에 아주 바쁘게 보냈으니까 연말에 모두에게 아주 기분 좋은 연말 보너스가 보너스가 조금 있으면은 대표님도 워낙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걸 나눠주시면서 기분이 좋고 받는 사람들도 진짜 <laughs> 행복하지 않을까.
네.
<laughs>
굉장히 노골적이시네요.
아, 이분이요?
네.
아, 이분은 나올 수 없어서 제가 대신 이렇게 전달했지만은 제가 들어도 어느 정도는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.
아. 음, 네.
네.
대표님이 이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
꼭, 꼭 보실 거예요.
네, 꼭 보시겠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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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바빠서 못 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뭐 그럼 어쩔 수 없죠.
대신 전달해달라고 해주신 분, 네, 제가 잘 전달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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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무튼 네, 오늘 고생하셨고 <laughs> 네.
네. 아, 이렇게 <laughs> 끝나는 건가요?
나가주세요. <laughs> 네.
<laughs> 진짜 나가면 되는 건가요?
네.
즐거운 <laughs> 크리스마스 되세요, 선생님.
네. 아, 네. 네, 보너스 꼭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네.
네.
아마 주실 것 같습니다.
네.
네. <laughs> 네.
들어가십시오. 네. 아, 아.